오늘은 첫 번째 TV 토론을 했습니다. MBC에서 했는데 MBC 100분 토론, 100분 토론 나가니까 예전 생각이 납니다. 100분 토론 1000회 특집인가 100회 특집이었나 봅니다. 그 당시에는 이제 손석희 씨가 사회를 봤었는데요. 토론의 여왕으로 뽑혔었습니다. 그때가 18대 국회였던 것 같아요. 정말 왕년에 <laughs> 토론 많이 나갔었어요. 그때 늘 지금부터 한 5년 전쯤 되겠네요. 그때 어려운 토론하면 늘 저보고 나가라 그래서 또 토론하기 전에 열심히 또 자료도 챙겨보고 하고 공부해서 나가서 그래도 한 분의 국민이라도 더 설득해야지 하면서 나갔었는데 참 토론 오래간만에 해보니까 또 어렵네요. 예전보다 어떻게 달라졌을까요? 저는 생각을 해보면 예전에는 막 꼭 그냥 정답을 말하려고 막 엄청 그랬던 것 같은데 지금은 아무래도 좀 여유가 생겼다고나 할까요? 진심을 알아주시겠지 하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. 오늘 토론 어떻게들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저는 이번 선거가 정말 대한민국 국운을 좌우하는 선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또 그 과정에서 부족하지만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출마했거든요. 서울시장 이번에 꼭 당선되도록 힘 좀 넣어주세요. 굿나잇.